안녕하세요, 밀크티 친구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이슈 사회 시간 두 번째, 세 번째 <laughs> 시간이네요, 오늘. 자, 시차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시차는 왜 발생을 할까요? 시차라는 거 좀 겪어본 적 있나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좀 멀리 다른 나라를 갔을 때 분명히 나는 밤에 출발했는데 여기가 막 시간이 막 여기 여전히 밤이라던가 분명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면 뭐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를 보기 위해서 뭐 레알 마드리드나 맨유 축구를 보기 위해서 막 새벽에 보기도 하고, 우리는 새벽인데 걔네는 낮이야. 이런 식으로 시차가 발생하는 거 좀 접해본 적이 있죠. 그래서 시차가 왜 발생하게 되는지 오늘 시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뒤에 배경에 지도에 이렇게 다른 시차를 지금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시차가 발생하는 이유는 왜 일어나는 건지, 그리고 두 번째, 시차 때문에 발생하는 다양한 재미있는 이슈들은 뭔지, 그리고 세 번째, 한 나라 안에서도 여러 개의 시차를 사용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땅덩어리가 넓은 뭐 러시아나 미국, 캐나다 이런 나라들은 땅이 넓어서 시차를 여러 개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의 시차가 존재하는 그런 나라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차가 발생하는 이유는요. 지구는 둥그렇죠. 구형이죠. 그리고 태양이 있어요. 근데 지구는 가만히 있지 않고 쭉 돌아. 하루에 정확히 한 바퀴씩 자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에 있는 어떤 나라도 공평하게 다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요. 햇빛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다면 태양은 계속 여기 있고 지구도 자전하지 않고 그냥 계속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면 어떠한 나라는 계속 낮이고 어떤 나라 뒤에 있는 나라는 계속 어둠, 밤일 겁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 아주 공평하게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죠. 지구가 다행히도 딱 하루에 한 바퀴 돌기 때문에. 그럼 지구는 요렇게 360도잖아. 근데 360도인데 하루에 한 바퀴 돌아. 그럼 하루는 몇 시간이야? 24시간이죠. 그럼 360 나누기 24라면 몇 도가 나오냐면 정확히 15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15도마다 1시간씩 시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된 것이죠. 그렇게 따다다다다 계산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뭐 때문에, 결국 시차의 이유는 지구의 자전 때문입니다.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아침이 생기고 점심이 생기고 그리고 저녁에 해가 지고 지구가 돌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역에 따라 시차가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경도 몇 도마다? 15도마다. 왜 15도냐면 24로 나누기 때문이에요. 하루. 그래서 15도마다 1시간씩 빨라지든가 느려지던가 이런 차이가 나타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시차를 계산을 할 때 지금 뭐 우리나라는 뭐 125도, 뭐 140, 뭐 경도는 뭐 125도, 뭐 50도 이런 식의 경도가 막 있단 말이에요. 이 경도는 세로선이죠. 그럼 경도를 사람이 임의로 만든 것인데 그럼 제일 처음 0도, 시작점은 어디로 잡을 것이냐. 자, 그거는 막 여러 나라들이 천문학적인 막 연구를 하고 과학적인 연구 끝에 결국에는 영국이 쟁취를 했습니다. 영국이 옛날에 한창 정말 잘 나갈 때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그래가지고 영국은 사실 시차가 제일 필요한 나라가 영국이었어. 왜냐면 영국은 식민지가 아프리카에도 있고 동남아시아 인도도 식민지였고 뭐 웬만한 막 영국이 뭐 인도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 반도 되게 여러 나라, 중국도 식민지였고 여러 식민지가 있었기 때문에 오스트레일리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자신들이 시차가 필요했어. 헷갈리니까 시간이. 그래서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기준점, 여기가 기준 이래서 여기가 0도다. 그럼 여기서부터 0도부터 이렇게 15도 15도 나눠가지고 지구를 쭉 도를 나눈 거죠. 자, 그래서 본초좌우선은 하나의 기준이 된다. 그래서 본초좌우선을 표준경선 중에서도 기준선이다. 그래서 이게 0도가 되는 거예요. 경도, 0도. 그래서 동쪽으로 갈수록 빨라지고 서쪽으로 갈수록 느려진다는 소리는 친구들 해가 어디서 떠요? 해는 우리가 막 일출을 보러 가면은 동해바다로 가죠. 해는 동쪽에서 뜹니다. 그래서 쭉 중간에 남중고도 이렇게 중간에 있다가 쭉 서해로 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가 지는 걸 보려면 일몰을 보려면 서해로 가죠. 자, 그런 식으로 동쪽에서 해가 먼저 뜨니까 동쪽 지역은 더 빠른 거야. 빨리 아침을 맞이해. 자, 그런데 서쪽 같은 경우에는 동쪽보다는 느리게 해가 오는 걸 기다려야 돼. 더 느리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본초좌우선을 기준으로 해서 동쪽은 빠르고 서쪽은 느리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동빠, 서느. 이렇게 이거를 막 계산하는 걸 하나하나 알려주면은 지금 우리 짤강에서 시간이 모자라니까 이제 이런 시차 계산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으로 빙의해가지고 나중에 체크 내신 시간에 열심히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구를 딱 봤을 때 현재 대한민국이 오후 10시면 우리나라는 지금 밤이 됐어. 그런데 영국은 오후 1시야. 낮 1시야. 아직 밤이 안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시간이 빨라. 앞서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동빠, 동쪽으로 갈수록 빨라진다는 거야. 서쪽으로 가면 느려지고 반대야, 반대. 자, 그래서 유럽과 한국의 시간은요, 거의 우리나라랑 영국이 지구 반대편이에요. 선생님 영국에 한 6개월 정도 어학연수로 이제 알바 겸 간 적이 있거든요, 대학교 때. 그래서 엄마랑 통화하기가 되게 힘들었어. 서로 시간이 이게 너무 다르니까 내가 주로 전화하면 엄마는 아침이거나 막 그랬어. 자, 그래서 유럽과 한국의 시간은 이제 영국하고 특히 거의 8시간 정도 차이 나고 우리나라가 8시간 정도 빠르다. 동쪽이니까. 우리나라가 동쪽에 위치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시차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을 하는데 어떠한 이슈가 있느냐? 선생님이 시차하면은 가장 재미있는 이슈는 우리 이분과 관련된 이런 얘기를 하죠. 이제 그리스에서 축구를 하는데, 그리스는 왜 자꾸 힘들게 새벽에 축구를 해요? 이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되게 웃겼던 얘기가 있는데, 우리나라와 그리스의 시차 때문에 얘네들은 새벽에 하게 되는 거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네는 새벽이 아니었던 거야. 우리가 새벽인 거야. 그런데 얘네들은 이제 막 낮인 건데 그렇게 재미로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죠. 자, 그래서 그리스가 새벽에 축구를 하면 한국은 이제 대낮에 관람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외여행 시 시차 계산이 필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차 때문에 이런 스튜어디스나 이런 파일럿 이런 사람들은 시차 적응을 하기 위해서 막 거기에 맞춰서 잠을 막 참는다던가 몰아서 잔다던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여행 이후에 시차 적응도 필요하고 뭐 그러한 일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뒤에 선생님이 실어놓은 거는 이제 날짜 변경선, 본초, 좌우선, 표준 경선 이런 식으로 플러스 시간이 이제 동쪽은 빨라지니까 플러스 1, 2, 3, 4 시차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 표를 가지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0도면 우리나라는 쭉 가서 8 요쯤에 이제 우리나라 위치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영국보다 8시간 빠른 거예요. 그리고 날짜 변경선이라는 부분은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결국 이제 날짜 변경이 된다는 건 여러분 밤 12시에 딱 시간이 딱 날짜가 변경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 날짜 변경선이에요. 그래서 날짜 변경선 보면 또 되게 어려워져. 그래서 날짜 변경선이 그리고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막 갑자기 중간에 섬이 있고 막 복잡스러운 건 이 섬이 껴있는 거는 걸러가지고 해야 돼. 섬 하나가 있는데 날짜 변경이 지나가 버려. 그럼 같은 섬인데도 여기는 1일이고 여기는 2일이야. 날짜가 다르면 얼마나 헷갈리겠어. 그런 것 때문에 섬을 껴서 섬은 반으로 나누지 않고 요렇게 그래서 일자가 아닌 거야. 영도는 그냥 딱 영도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아무튼 이런 부분은 좀 더 깊이 있게 나중에 공부하도록 하고, 자, 어쨌든 이런 시차는요, 산업활동에서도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거의 다 영어를 잘, 제2의 외국어로 영어를 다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콜센터는 24시간 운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이런 AS 센터라던가 뭐 컴퓨터 콜센터나 새벽에도 많이 전화를 하는 데는 원래 24시간 운영을 해야 돼요. 안 하는 경우도 많지만. 그래서 어쨌든 미국의 이런 MS 소프트라든지 뭐 컴퓨터 관련 24시간 AS 하는 곳은 이제 낮에는 미국 사람이 실제로 받지만 미국 입장에서 밤에는 인도로 전화가 연결이 돼. 왜냐하면 인도랑 미국이 거의 시차가 우리나라 영국처럼 거의 이제 반나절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미국이 밤이면 인도는 이제 아침이 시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인도 이제 미국에서 퇴근하면 인도에서 출근해가지고 전화 받는 거지. 이런 식의 콜센터가 실제로 인도에 많습니다. 미국의 웬만한 기업의 콜센터는 또 인도에 있어요. 자, 그래서 미국의 AS 센터가 인도에 위치하면서 거기서 나타나는 이런 해프닝이 있는 그런 영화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산업 분야에서 콜센터라던가 이런 시차를 이용한 그런 산업 활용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또 신기한 게요. 한 나라 안에도 시간이 다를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시차가 많은 나라가 바로 러시아인데요. 러시아는 여기서 여기까지 엄청 길어. 세상에서 가장 동서로 긴 나라가 바로 러시아예요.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시차가 11시간까지 나요. 그래서 러시아는 뭐가 되게 머리 아프냐면 러시아 기차를 예매할 때 그 지역 시차로 해서 계산을 해야 돼. 이걸 처음에 모르고서 기차 계산 틀려가지고 나는 분명 기차 시간을 맞춰서 왔는데 틀려서 이게 뭐지? 이랬을 때 알고 봤더니 이쪽 지역이야. 그럼 이 시차에 맞춰야 되는 거지. 그래서 러시아는 이 시차를 하나하나 이 시차표를 보고서 기차를 예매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차가 아주 다양하게 활용된다는 거지. 그런데 신기하게도 러시아도 이렇게 길쭉하지만 사실 중국도 꽤 넓거든요, 영토가. 근데 중국은 유일하게도 시차를 적용하지 않아. 무시해. 중국은 아직도 약간 공산주의적인 게 남아있기 때문에 중국은 하나다. 하나된 중국 이래가지고 뭔가 좀 자기네 정책, 그러니까 그냥 귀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뭔가 국가의 정책을 추진하는데 헷갈린다. 뭐 그냥 하나여야 된다. 이래가지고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를 위해서 시차를 통일해서 사용을 해요. 선생님이 중국에 실제 갔었는데 어느 지역에 가도 똑같은 시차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 나라들도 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시차를 4개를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시차를 사용하는 나라들도 알아봤고, 자, 그럼 관련해서 오늘의 핫이슈 퀴즈 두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차가 발생하는 이유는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슉 뭐하기 때문에 지구가 도는 걸 뭐라고 한다? 자전하기 때문이죠. 자전. 그래서 시차가 발생한다. 경도 15도마다 1시간씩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이런 식의 시차가 발생하고요. 최근에는 산업 분야에서 시차 활용으로 미국의 24시간 콜센터를 밤에서 새벽까지는 지구 반대편에 어디서 전화를 받는다? 아까 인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인도에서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시차를 활용하는 산업 활용의 예도 있다라는 거. 자, 오늘은 다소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시차에 관한 이야기 핫이슈 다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친구들 꼭 시험에 잘 나오고 중요한 핫이슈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개념 테스트 꼭 풀어주시고 그리고 모르는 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Q&A 게시판 이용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